우리가 이 땅을 살다가 아무것도 가져가지 못하지만 가져가는 게 있거든요. 그것은 뭔가 하니 내가 남에게 공덕을 지은 거. 지난번에 공덕력 얘기했죠? 초하루 날은 신중기도 제일날. 신중기도 제일. 보이지 않는 허공에 있는 무량한 성스러운 그런 성현님들께 정말 한 달 내내 열심히 정진하겠습니다. 오방내외 안이제신이란 그렇게 하잖아요. 그 다음에 8일 날은 약사제일. 우리가 아무리 바쁘더라도 부처님께서 제일날은 잘 지키라고 했잖아요. 부처님 전에 나오시는 것 자체가 공덕인 거야. 초하룻날, 초파일날, 보름날은 또 아미타 부처님 제일. 18일 날 음력 18날 날은 뭐라? 지장제일, 관음제일. 그 제일날 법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제사 지내고 공양 올리고 이런 것들이 그게 정말 남는 장사예요. 아무리 악의 다툼하고 돈을 벌었다 하더라도 그건 다 놔두고 가야 되는데 내가 짓는 공덕력, 내가 짓는 법력, 지혜력, 그 실력만은 내가 가져가는 거예요. 진짜 사람도 이익을 그렇게 따지면서 진짜 내가 이익되는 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세요.